하나님 말씀을 함께 말씀을 읽고 묵상하도록 하죠. 시편 이십일 편 칠 절에서 십삼 절 오늘 말씀 함께 읽고 묵상을 하도록 하죠. 칠 절 저와 함께 십삼 절까지 천천히 한번 말씀을 읽어보세요. 말씀을 읽으면 그 말씀이 우리에게 진짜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싶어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게 돼요. 막 바쁘게 읽으시면 잘 생각이 안 날지 모르고요. 천천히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씹어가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칠 절부터 천천히 읽을게요. 시작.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미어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함이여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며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아, 지난번에 여러분 시편 제가 이십일 편을 설교하면서 이런 말씀으로 시작한 것 기억하시나요? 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그런 말씀을 전하면서 하나님은 왕이라는 존재에게도 무언가를 하실 수 있는 분이다. 그런 얘기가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하면 심지어 왕이라고 말하는 사람에게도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수가 있고 하나님께서 힘을 넣어 주실 수 있는 분이다 그랬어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면 아무리 그 사람이 탁월해도 그런 탁월한 사람에게조차 무언가를, 능력을, 지혜를, 길을, 복을 내려주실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랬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왕이라는 최고의 권위를 가진 사람에게조차 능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런 얘기를 나눴어요. 오늘 시편 이십일 편은 다윗의 노래라 그럽니다. 다윗의 노래라는 것은 다윗 자신이 불렀던 노래였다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읽으시면 여기에 등장하는 왕이라는 존재는 누구냐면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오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라는 말은 뭐예요? 다윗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그런 뜻이에요. 그럼 다윗이라는 말을 자기가 불렀으니 사실은 어떻게 읽어야 돼요? 내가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그렇게 불렀던 노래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노래는 왕이 부르는 노래가 아니라 누가 부르는 노래냐면 내가 부르는 노래라는 것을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나누어 보죠. 오늘 칠 절을 앞부분 천천히 한번 읽어보세요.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 시작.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그랬어요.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볼게요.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그래요. 그럼 왕은 어떤 존재인가요? 최고의 권력자입니다. 최고의 권력자요. 힘을 마음껏 휘두를 수 있는 지위를 가진 사람이요. 절대 군주, 절대 왕정 시대의 왕이나 군주는요, 지금 이 나라의 대통령보다 훨씬 더 강력한 힘과 명예와 권위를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죠. 근데 지금 대통령도 얼마나 권한이 많아요. 그죠? 근데 그 옛날에는 이 왕이라는 존재는 거의 신과 다름없을 정도로 인정받는 자리에 있던 인물이었죠. 근데 오늘 성경에 뭐라 그러냐면 왕이 누구를 의지한대요? 이 말이 무슨 말일 것 같으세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는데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어도 연약한 존재에 불과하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왜요? 자기가 힘이 있으면 남을 의지할 필요 있나요? 없어요.
내가 최고의 권력을 가졌으면 남들에게 의지할 필요가 하나도 없죠. 그런데 왜 이렇게 적었을까요? 왕인데도 불구하고 의지한다고 그랬을까요? 그 얘기는 아무리 최고의 힘을 가진 사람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연약한 존재다. 그 얘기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대학을 나와도, 아무리 돈이 많아도 연약하다고요. 아무리 우리가 대단한 것처럼 말해도 우리는 의지할 곳이 필요한 존재다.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결국 우리 인간은요, 대단한 존재가 아니에요. 별것 없는 존재예요. 왜요? 왕인 존재도 의지할 곳이 필요하다면 왕의 절반도 못 가는 저 같은 사람이야 말할 것도 없다는 거죠. 왕의 권위를 가지지도 못한 내가 의지할 곳이 없는 것처럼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간은 누구나 다 완전하지 않고 완벽하지 않다. 완벽을 기대하면 실망합니다. 남편이 완전하기를 기대하면 불평이 많아집니다. 부인의 삶이 내 마음에 꼭 들어야 하는 존재로 자꾸 생각하면 내 마음이 늘 불편합니다. 왜요? 그 사람은 연약한 사람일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일 먼저 이 사실을 알아요. 우리는 별로 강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왕 같은 그런 권력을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과 저는 연약합니다. 비록 회사에서 마음껏 소리칠 수 있는 자리에 있어도 우리는 연약한 존재에 불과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누구나 연약하기 때문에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왕조차도 도움이 필요한 존재라면 왕의 절반도 미치지 못하는 우리야 말할 것도 없이 도움이 필요합니다. 그럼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에게 기댈 수 있을까요? 누구에게? 그럼 한번 보세요. 우리 모두가 연약한 존재라면 누구에게 기댈 수 있을까요? 누군가에게요? 아니요. 그 사람이 어떤 존재라고요? 연약한 존재라고요. 그러니까 연약한 사람이 연약한 존재에게 기대봐야 별로 도움이 안 될 거예요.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연약한 존재에 불과해서 기댔다가 실망하는 거예요. 의지했다가 오히려 자빠지는 거예요. 왜요? 기댈 수 있는 기둥이 튼튼해야 되는데 이 기둥이 연약하니까 기대 있다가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연약한 누군가를 기댈 수 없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뭐라 그랬죠? 왕이, 내가, 다윗이 뭐라고요? 여호와를 의지한다. 왜냐하면 그걸 알았거든요. 자기가 왕이지만 부족한 걸 알았거든요. 자기가 왕이지만 너무너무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알았거든요. 그러고 보니까 어느 누구도 쓰러지지 않을 수 있는 버팀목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밖에 의지할 수 없어요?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 없어요. 이게 신앙이에요. 제가 일본 얘기 가끔 하죠. 지난번에도 제가 도쿠가와 아, 아니 도요토미 히데요시 얘기를 했죠. 그 사람이 누구냐고요? 아시잖아요. 임진왜란을 일으켜서 우리나라를 팔 년 동안 고통 속에 있게 만든 장본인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여러분 아시는 대로 오다 노부나가를 이어서 막부의 최고의 권력을 쥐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일본을 자기가 천하통일을 하고 난 다음에 자기 부인에게 편지를 썼다는 거예요. 뭐라고 썼는지 한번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죠. 그 사람 이름이 도요토미 히데요시죠. 이 히데요시는 일본뿐만 아니라 당국, 당나라, 중국에게요. 중국도 평정하기로 되어 있나 보오 라고 자신만만하게 편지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일본을 천하 통일하고 난 다음에 자기 생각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래, 이 일본 정도 가지고 만족할 수 없지. 주변에 중국 그리고 조선까지 내가 다 정벌할 거야. 심지어 인도까지도 정벌하기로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인에게 이 히데요시가, 나, 나 히데요시가 일본 정도가 아니라 중국과 조선과 그리고 인도까지 우리가 내가 정복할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임진왜란을 일으켜서 조선을 정복하려고 했지만 그게 뜻대로 되지만은 않았어요. 긴 시간 동안 고통을 주긴 했지만, 그런데 그 임진왜란으로 말미암아 물론 정유재란까지 가지만 그것 때문에 병을 얻습니다. 그리고는 그가 병사합니다. 근데 병사하기 전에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을 두고 그가 또다시 시 같은 글을 남겼습니다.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슬로 이 땅에 떨어져와 이슬로 사라지는 나의 몸일까? 오사카에서의 일들이 꿈에 또 꿈이로구나. 오사카는 왜 등장을 하냐면요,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일본을 정복하고 난 다음에 세운 멋진 성이 오사카 성이에요. 그 성 가보신 분 계시나요? 멋지게 그 당시로는 최고로 지은 거예요. 그 성을 지어서 정복하고 짓고 난 다음에 막, 막 꿈에 부풀어 있었던 거예요. 근데 뭐라고요? 지나고 보니까 내가 이슬로 이 땅에 왔다, 이슬로 사라지는 몸인가 봐. 그 오사카의 그 영광스러웠던 것들이 다 뭐라고요? 꿈의 꿈이라고요. 제가 꼭 이런 얘기를 들어야 우리 인간이 연약한 걸 아나요? 우린 진짜 연약한 존재거든요. 강한 것처럼 말하지만 연약한 존재에서 우리는 하나님밖에 의지할 수밖에 없어요. 성경도 끊임없이 말하잖아요. 우리의 생명은요, 호흡에 불과하다고요. 이 호흡은 코에 달려 있다고요. 코만 쥐어 털면요, 그냥 끝장이에요. 그 호흡은 코에 달려 있나니 그 인생을 셈할 가치가 어디냐? 셈할 가치. 아, 이 사람의 인생 괜찮아 라고 말할 게 없다는 거예요. 그게 이사야서에 나온 말씀이에요. 우리가 조금 대단한 것처럼 그러죠. 근데 대단하지 않아요. 아무것도. 오늘 아침에 우리 사역자들 이렇게 차를 타고 이렇게 같이 오는데 우리 전도사님 하면 박 전도사님이 그러세요. 목사님, 그 우리 이혜경 자매하고 남편 홍 집사님 기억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이혜경 자매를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뮤지컬 하던 노래했던 자매 우리 교회도 와서 하고 그랬던 자매 기억나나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우리 교인 원 권사님인가요? 원 집사님 아들 주례를 했거든요. 그때 그 친구들이라 그 이혜경 집사와 그 남편이 와서 축가를 불렀어요, 둘이가. 그게 바로 몇 개월 전이에요. 근데 목사님, 그 남편 홍 집사님이 세상을 떠났답니다. 나이가 사십 대 한 초반 됐을까요? 왜 그랬더니 몸이 안 좋아서 병원에 진단을 했더니 췌장암 말기였다는 거예요. 그 진단받고 한 달 만에 떠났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때 해외 갔을 때 바로 한 달 전에 남편 떠났다고 소식을 받아서 자기가 조문 다녀왔더라 그러더라고요. 제가 바로 몇 개월, 한 삼, 사, 뭐 몇 개, 뭐 몇 개월인지 모르지만 하여간 얼마 되지 않은 그때 제가 주례를 할 때 그 두 사람이 와서 찬양을 하고 저한테 인사를 하고 그랬는데, 건강한 사람은요, 암이 퍼지면 더 빨리 퍼진대잖아요. 연세 드신 분은 천천히 퍼져요. 왜? 세포가 다 노쇠를 해서 천천히 간대. 근데 건강한 사람, 젊은 사람들은 빨라서 암이 퍼지는 것도 빠르대. 여러분, 우리가 강한 것 같아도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는 그 인생을 의지할 수 없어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늘 그러잖아요. 시편 백사십육 편에도 너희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 귀인이 뭐냐면요, 왕 같은 사람이요. 왕들. 그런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고. 그리고 뭐라냐면 도울 힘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시편 백사십육 편의 말씀이에요. 우리 다 약하거든요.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 왕인 내가 누구를 의지한다고요? 하나님을 의지한다잖아요. 다른 사람 의지할 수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일, 하나님께 매달리는 일, 하나님께만 인생을 걸고 사는 것, 그런 걸 우리가 배우려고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괜히 사람 믿지 마세요. 그 사람 믿고 기댔다가 쓰러지고 나면 여러분과 저의 인생 참으로 고통스러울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 그분을 붙잡는 거죠. 그렇다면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떤 일들이 있을까? 그걸 성경이 적어놓은 거예요. 저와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칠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떻게 된대요? 흔들리지 않는데. 흔들리지 않는데. 하나님을 의지. 그럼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들은요, 흔들리는 것 같지만 흔들리지 않아요. 쓰러지는 것 같지만 쓰러지지 않아요. 망하는 것 같지만 망하지 않아요. 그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에요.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우리는 망하지 않아요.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않아요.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절대로 망할 수 없어요. 이게 고린도후서 사 장의 사도 바울의 강력한 얘기죠. 우리는 아무리 쓰러지는 것 같아도 얼핏 보면 쓰러진 것 같지만 안 쓰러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드시니까. 그래서 성경이 여호와를 의지하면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그들을 흔들리지 않게 붙들어 줄 거다. 그 성경 얘기. 잠시 쓰러지는 것처럼 보이죠. 잠시 사방으로 완전히 쌓여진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끝이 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고 성경은 가르쳐 주는 거예요. 바로 이 말씀이 사도 바울의 말씀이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구 절 말씀인데요. 그 말씀 앞에 무슨 말씀이 있냐면 사 장 칠 절 말씀이 있겠죠? 그 칠 절 말씀에는 이렇게 말해요. 우리는 다 무슨 존재와 같으냐면 질그릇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근데 이 질그릇 속에 뭐가 있다고요? 보배가 있다는 거예요. 그 보배가 누구예요? 예수요. 이 질그릇 가운데 보배를 가지고 있어서 그 보배이신 그분이 능력이 엄청나기 때문에 쓰러지는 것 같지만 쓰러지지 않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것 같지만 낙심하지 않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보배이신 능력이신 하나님이 계시니까. 능력은 우리에게 있지 않고 누구에게 있다고요? 하나님께 있음을 알려주는 거죠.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런 거예요. 우리는 얼핏 보면 연약한 존재 같아요. 쓰러질 것처럼 보여요. 예수 믿는 사람 다 보잘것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절대로 넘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성경에 얘기잖아요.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우리로 하여금 흔들리지 않도록 붙들어 줄 거다 라고 말하는 거죠. 두 번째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면 어떻게 되나? 팔 절과 구 절 한번 저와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이런 일이 벌어진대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이 하신다고 그래요. 왜요? 제가 설명 한번 해볼까요? 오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왕이 왕의 손, 아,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낸대. 그러면 그 원수들을 풀무불 불에 태워서 없어지게 만들, 소멸하게 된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다윗이 왕이라고 자기의 적을 다 무찌를 수 있었나요? 아니요, 그럴 수 없어요. 그러면 이 얘기는 왕이 했다는 걸까요? 하나님이 했다는 걸까요? 하나님이 했죠. 그래서 나중에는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소멸한다 그랬어요. 다시 말해 우리가 할 수 없는 부분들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죠? 그것을 누가 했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없는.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이 중에서, 아, 이 중에 하지 말자. 제가요, 아군과 적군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어요? 없어요? 있을 것 같기도 하지만 없어요. 아군인 것 같지만 적군인 경우도 있나요? 있죠. 진짜 아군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다시 보면 성경에 말해요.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낸대. 가능한 일이에요? 안 가능한 일이에요. 제가 얘기했죠. 이 사람이 아군인 줄 알았는데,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뭐예요? 남편이야. 남의 편이잖아. 이게. 보니까 그렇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제가 다 못해요. 내가 저 사람이 나를 도와줄 거라고 생각했지만 그는 모른다고요, 내가. 그걸 누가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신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붙들고 살면요, 내가 할 수 없는 어떤 부분을 하나님이 책임져 주세요. 제가 여러분을 보고 어떻게 알겠어요? 다 우리 편 같지. 여러분 하지 말자고요, 다른 사람. 우리 편 같지만 그러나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이렇게 말해요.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낸대요. 그건 가능하지 않은 얘기거든요. 그런데 그걸 누가 하느냐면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들을 다 소멸시키고 풀무불 속에 집어넣는 것처럼 해결하신다는 거예요. 참 놀랍지 않나요? 저는 이게 좋아요. 우리는요, 아군인 것 같지만 아군 아닌 사람을 아군이라고 착각하고 지날 때가 많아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자주 부르는 찬송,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구하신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럼 이게요, 찬송이요, 그냥 부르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아, 맞아. 내가 할 수 없는 것, 내가 다 파악할 수 없는 것, 내가 다 찾아낼 수 없는 것, 내가 그걸 어떻게 막아요? 내 편인 줄 알고 모든 정보를 공개했더니 그 정보가 고스란히 나가서 오히려 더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참 많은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왕의 손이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안 되는 그것을 뭐요? 하나님이 다 찾아내신. 그래서 제가 이 찬송 한번 불러볼게요. 반주자 어디 갔나? 오백삼십육 장인데요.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다른 데 가면 안 돼. 주님께 가야 돼. 주님께 가면 주님께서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죄짐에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곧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삼 절 한번 불러볼까요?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 그러니까 지체하지 말고, 너 지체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할렐루야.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